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네, 오늘 옥과 찐 다육에 네, 찾아왔습니다. 어, 지난번에 영상 또 보내드렸을 때 많은 분들이 정말 와 하셨던 그런 농장이었어요. 오늘도 좀 여러 종류의, 어, 다육이들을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농장은 이렇게 뭐 소규모로 운영을 하고 있는 농장인데요. 어, 직접 찾아오시는 거는 아직은 좀 어렵고, 일단은 네, 이게 택배로만 받아보실 수 있는 농장이니까요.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혹시라도, 어, 좀 찜했었던 다육이들 또 보시고 괜찮은 다육이들이 있으면 네, 문자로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또 예쁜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예, 좀 살펴볼까요? 아, 여러분 첫 번째 흑장미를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흑장미 진짜 너무 예쁘죠? 이 흑장미는 이 블랙감이 있는 다육이 중에서도 사실 예전부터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다육이 품종 중에 하나이긴 한데 요즘에 완전히 뜨고 있잖아요. 요 블랙감이 있는 다육이들이. 야, 요거 흑장미 사이즈가 굉장히 좋네요. 네, 요거 흑장미 지금 만 이천 원인데 보세요. 여기 이제 좀 금기가 있는 <laughs> 아이들도 저는 이제 눈에 띄는데, 와, 일단 너무 사이즈가 좋습니다. 그리고 흑장미가 더 예쁜 게 이렇게 가운데가 여러분 이렇게 젤리처럼 훨씬 더 좀 진해지면서 블랙감이 아주 진해지는 아이예요. 근데 여기 있는 아이들이 지금 다 색감들이 너무 예쁘게 잘 다져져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이거 보세요. 가운데 이렇게 색감이 요렇게 빨개지면서 너무 예뻐지잖아요. 아, 제가 요렇게 사이즈를 한번 좀 들어볼까요? 제가 아무거나 이렇게 일단 네, 들었습니다. <laughs> 네, 요 정도 사이즈. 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은 페리도트예요. 페리도트. 페리도트는 뭐 정말 너무 예쁜 다육이 중에 하나이잖아요. 아유, 예, 요거 지금 팔천 원에 판매를 하고 계시는 건데, 제가 이제 페리도트를 조금 소개를 하다 보면 정말 가격대가 많이 안 떨어지는 다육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왜냐면 워낙, 네, 뭐 예쁘기도 하지만 <laughs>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페리도트, 아유, 요거 지금 팔천 원인데요. 너무 얼굴이 깨끗하고 진짜 건강하네요. 거기에다가 여러분 보세요. 요렇게 자구들이 다 기본적으로 하나둘씩은 다 들어가 있네요. 요렇게. 어, 여기도 이렇게 자구들이, 이 페리도트가 성장 속도가 엄청 빠른 다육이는 아니긴 하지만 요렇게 새끼 자구들 나오는 것도 또 잘 키우시면 요거 이제 진짜 뭐 사두 오두 군생이 되는 거니까 목대가 아주 잘 만들어져서 한 일 년 정도만 데리고 있으셔도 네, 아주 예쁘게 어, 군생 만들어 볼 수 있는 아이 중에 하나이지요. 음, 이름이 여러분 팬덤 오브 핑크라는 아이인데 지금은 이렇게 좀 초록한 아이긴 하지만 확실히 핑크가 들어간 아이들은 예, 배반하지 않거든요. <laughs> 팬덤 오브 핑크, 요거 저는 이 이름도 처음 들어봤어요. 아이고, 이거 네, 요거 이제 칠천 원이고, 이게 또 여러분 너무 대박이네요. 요게 지금 카시오 적금인데, 이게 워낙 이제 가격대가 있지만 워낙 예쁜 정말 인기가 있는 다육이 중에 하나잖아요. 와, 근데 요거를 작은 아이기는 하지만 요 카시오 적금이 칠천 원이어가지고 와, 이런 거 너무 괜찮다. 이거 작은 사이즈일 때 가격 저렴하게 구매해가지고 제대로 키워놓으면 이런 거는 진짜 너무 대박이잖아요. 와, 요 카시오 적금 요거 요 정도 사이즈를 여러분, 예, 칠천 원에 키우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야, 이건 너무 예쁘다. 핑크 라이너라는 아이인데요. 이야, 이거 보세요. 오, 대박. 핑크 라이너. 야, 이게 너무 색감이 진짜 예쁘다. 완전히 플로리디티 요 느낌, 네, 그 느낌이네요. 그리고 독일 샴페인인데요. 확실히 이제 독일 샴페인이 요렇게 색감이 정말 예뻐지는 아이잖아요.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예, 요거 팔천 원인데 독일 샴페인, 네, 색감으로는 너무 포스가 있는 아주 예쁜 아이죠. 그리고 특가로 가격대를 좀 많이 낮춰주신 아이가 있네요. 가격대가, 네, 있는 아이인데 요거를 그냥 만 원에 영상으로만, 네, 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마블 색감이 진짜 여러분 정말 정말 그냥 예쁜 아이잖아요. 색깔 좀 보세요. 근데 사이즈가 완전 또 작은 아이들도 아니어가지고 요 정도 사이즈면 콩분에다가 그냥 이 붉은색, 네, 붉은색 제대로 볼 수 있는, 예, 다육이가 될 것 같아요. 레드마블 여러분 이름 좀 들어보셨죠? 예, 가격대가 조금 있는 아이인데 요 레드마블은 선착순으로 밖에는 안 될 것 같네요. 요거는 몇 개 없어가지고 여러분 만 원에 레드마블, 네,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원종 엘레강스인데요. 사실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원종 엘레강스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하나여가지고 저 원종 엘레강스 진짜 여러분 너무 예쁘고 귀엽고 예쁘잖아요. 저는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너무 좋은데 대박. 얘 아무거나 골랐는데 얘 철화네요. <laughs> 철화하고 쌩얼이 같이 있네. 와, 이런 거 받으시는 분들은 진짜 득템이다. 오, 이거 가격대가 여러분 육천 원밖에 안 해요. 네, 다른 데서 요 정도 밥이면 뭐 가격대가 훨씬 더 비쌌던 것 같은데, 와, 요거 엔, 원종 엘레강스. 네. 와, 너무, 야, 요런 거 너무 괜찮은데. 야, 너무 예쁩니다. 예, 일단 그 밥이 많은 아이들 순서대로, 예, 선착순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밥이 많고요. 예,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종 엘레강스는 육천 원입니다. 와, 그리고 레몬로즈 금입니다. 이거 와, 얼굴수가 굉장히 많은, 예, 군생인데요. 레몬로즈 금이 지금 어, 네, 가격이 이만 원인데 이 정도 군생이 이만 원이면 아우, 가격대가 나쁘지 않은데요. 와, 어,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예, 수형이 이렇게 완전히 뺑 둘러 있는 모습들이어가지고 수형이 예쁘네요. 레몬로즈 금, 아유, 요거는 네, 요렇게 목도리 둘었네요. 네, 이만 원이고요. 이름이 샤넬 뮤즈입니다. 샤넬 뮤즈. 아, 요즘에 이제 뭐 창들이 진짜 예뻐질 때여가지고 이게 이제 손톱 끝이 하늘을 향해서 이렇게 바짝 올라가면서 진짜 창은 물이 드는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거든요. 요런 샤넬 뮤즈, 와, 일단 이름에 샤넬이 들어가는 아이들은 워낙 이제 뭐 포스가 있는 아주 고급 품종의 또, 네, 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샤넬 뮤즈 만 원이고요. 그리고 특가라고 써있네요, 여러분. 요게 지금 물방울 베리인데요. 요즘에 제가 이 물방울 베리라는 이름을 조금 들어봤는데 이게 뭐 휴밀리스, 스트로베리, 라즈베리 아이스 뭐 요런 아이들하고 조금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이 물방울 베리가 이 성장을 하다 보면은 여기 잎장에 약간 돌기처럼 보석이 이렇게 박히는 종류의 품종이라고 하거든요. 요즘에 새롭게 나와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좋은 아이라고 하는데 아직 지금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은 이렇게 좀 돌기가 나와 있는 아이들은 아닌데 이게 키우시다 보면 이렇게 돌기가 나오는 물방울 베리 품종이라고 합니다. 돌기가 나오기 시작해서 얼굴이 이제 좀 달라지면 가격대가 이만 원, 삼만 원대로 굉장히 비싸지는 아이라고 하는데 아직은 그 잎장에 돌기가 나오기 전이어서 예, 저렴하게 팔 수 있는 아이라고 하네요. 예, 물방울 베리입니다. 물방울 베리 만 이천 원이에요. 일단 밥이 너무 예쁘고 많, 많아요, 여러분. 완전히 군생이어가지고 이렇게 풍성하게 네, 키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여기 딱 맞는 화분에다가 심어 놓으면 아유, 얼마나 예쁘게요. 아, 일단 여러분 요렇게 사이즈가 너무 괜찮죠? 만 이천 원. 네, 아주 예쁘게 심으면 되겠습니다. 어우, 얘네들 얼굴이 보세요. 아유, 예쁩니다. 예뻐. 그리고 퓨어러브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예쁜 퓨어러브 정말 너무 좋아하는 아이인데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퓨어러브가. 요게 작은 사이즈 아이들도 여러분 한 팔천 원 정도 하는 건데, 어, 여기 있는 지금 퓨어러브는 지금 사이즈가 너무 좋은데 또, 예, 요게 이제 만 원이네요. 아, 요게 색깔이 얼마나 예쁘게 또 물이 드는지 퓨어러브는 얼굴도 예쁘지만 아주 그냥 입장이 단단해지면서 무거지는 아이인데 어, 너무 예쁘네요. 퓨어러브. 네, 요거는 이제 만 원이고요. 라탐이 진짜, 아, 색깔이, 네, 색깔 좀 보세요. 와, 약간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약간 그 콜로라타 종류들의 그런 느낌이에요. 색도 뭐 워낙 예쁘게 잘 물이 들기는 하지만 품종이 또 굉장히 건강한 편이어가지고, 아유, 얼굴 보세요. 얼굴 너무 깨끗하죠? 여기 이제 옥과 찐다육에 제가 와서 늘 느끼는 게 뭐냐면, 어쩌면 얼굴이 이렇게 하나하나가 다 깨끗하고 얼굴이 어떻게 이렇게 다 예쁠까? <laughs> 자, 네, 그런 생각 하거든요. 웬만한 게 이게 사실 다 예쁘기가 쉽지가 않은데 다 예쁜 아이들, 예, 그만큼 아주 정성으로 또 다육이들을 또 키우기도 하시고 또 좋은, 어, 다육이들을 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려고 정말 신경 쓰시는 거니까 라탐은 팔천 원이고요. 그리고 요거 몽블랑입니다. 몽블랑 너무 예쁘다. 여러분, 오, 어떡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아직 너무 작은 포트이기는 하지만 오히려 여러분 요렇게 작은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분갈이를 안 하고 여기서 굉장히 무거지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 진짜 알짜배기거든요. 몽블랑, 와, 야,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다. 얼굴이 너무 단단하고, 어머, 세상에 너무 예쁘다. 여러분, 몽블랑 진짜, 아니 저도 몽블랑을 키워보긴 했는데 이렇게 예뻐지는지 몰랐어요. 와, 진짜 대박이다, 몽블랑은. 와, 요거 그냥 콩분에다가 하나 심어놓으면 아유, 진짜 장미꽃이네요. 이게 몽블랑은 네, 팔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요즘에 진짜 인기가 아주 많은 핑크스팟입니다. 제가 집에서 핑크스팟 예쁘게 콩분에다가 심어가지고 아주 환상의 모습을 지금 네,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는데, 제 그 핑크스팟을 여기 옥과 찐다육에서 제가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 네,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너무 예쁜 색감으로 물이 드는 아이여가지고, 근데 핑크스팟이, 어, 수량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먼저 이렇게 조금 찜하시는 분들이 네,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퍼플 캔디인데요. 이것도 이제 여러분 특가로 드릴 수가 있는 아이예요. 요게 지금 오만 원인데 사만 원으로 이 가격을 지금 낮춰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수 있는 건데, 이게 지난번에 이제 영상을 보내드렸을 때 너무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싶으셨는데 이게 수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이게 몇 분밖에는, 어, 좀 혜택을 받지를 못하셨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특별히, 아, 선착순으로 한 열 분 정도밖에는 안 될 것 같은데 여전히 특가 가격으로 사만 원에 이렇게 예쁜 퍼플 캔디 군생을 예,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완전히 진짜 대품이고요.
얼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역시나 이렇게 좀, 네, 가운데가 그냥 진해지면서 쫀득해지면서 너무 예쁘게, 네, 물드는 그런 모습의 지금 퍼플 캔디인데, 제가 볼 때 이 정도의 군생은, 예, 사만 원으로는 정말 못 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아우, 직접 이렇게 오셔서 보시면 또 얼마나 좋겠어요. 아, 글램핑크예요. 글램핑크. 아우, 얘도 진짜 예쁘다. 색감이 진짜 예쁘게 물이 드는 종류의 아이들인 것 같네요. 역시나 제가, 예, 말씀드리고 싶은 거, 진짜 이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 제가 볼 때는 진짜 알짜배기 <laughs> 아이들인 것 같은데 얼굴 보세요. 아우, 글램핑크도 너무 예쁘다. 어우, 야, 아니 전반적으로 지금 다 물이 들어있기는 한데, 야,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와, 진짜 대박이네요. 와, 진짜 빨개지는구나. <gasps> 보이세요, 여러분? 와, 장난 아니다. 화사인데요. 화사도 요거 이렇게 특가 써 있으니까 한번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진짜 장난 아니다. <laughs> 진짜 예쁘네요. <laughs> 네, 혹시라도 이렇게 좀 궁금하셨던 분들이 좀 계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일단 영상에 이렇게 담아 보겠습니다. 대박이다. 여러분, 환엽 카이저예요. <gasps> 와, 이게 가격대가 좀 있기는 하지만, 와, 사이즈가 요, 요 가격대에 비해서 사이즈가 진짜 좋은 거예요. 카이저는 잎장이 진짜 통통해가지고, 아, 너무 이쁜 아이인데. 오, 오, 카이저 너무 반가워요. 와, 잎장 보세요. 이 통통한 거. 그래서 이 카이저의 이 매력이잖아요. 이 통통한 잎장이. 또 플로라입니다. 플로라. 플로라는, 네, 이 지금 보시는 모습도 너무 예쁘지만 이 플로라는 여기에서 여러분 진짜 한 이 단계, 삼 단계는 더 예뻐질 것 같은데, 플로라 가격이 오천 원이에요. 네, 사이즈가 또 괜찮은데 앞에서도 <laughs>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포트에서 이만큼 자라는 거는 진짜 완전히 묵었다는 뜻이거든요. 여기에서 조금 큰 분에다가만 심어주기만 해도 제가 볼 때 올 봄에 이것보다 진짜 더 예뻐지는 거는 예뻐지는 거지만 사이즈가 이 가격에는 절대 살 수 없는 가격대가 되거든요. 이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 진짜 대박이에요. 아, 이거 진짜 플로라 이 정도 사이즈 너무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거까지, 아유, 진짜 보여드려야겠다. 이름이 이제 화가라는 아이예요. 이거는 지금 칠천 원짜리인데 역시나 이 포트, 네, 진짜 완전 단단한 아이들이거든요. 얼굴 예쁜 것 좀 보세요. 이 색감이 사실 지금 여기 포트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 색감 지금 볼 수 있는 거고, 와, 세상에 얼굴 진짜 예쁘게 생겼다. <laughs> 네, 여러분 화가입니다. 화가. 요거 이제 칠천 원이고요. 여기 이제 옥과 찐다육에서 제가 이렇게 또, 네, 이제 봄 돼서 밖으로 이렇게 나가고 싶고 또 농장 나들이도 직접 해보고 싶은 또 계절이잖아요. 근데 또 이제 뭐 여의치가 않습니다. 뭐 코로나도 뭐 너무 이제, 에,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렇게 영상으로 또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이름도 한번 외워보시고 하시면서 어, 필요했던 다육이들, 아, 저거는 내가, 어, 찜해야겠다 하는 아이들은 문자로 주문하시면, 네, 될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예쁜 아이들 또 소개해드리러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